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오늘 물건이 걷잡을 수 없는 폭락을 거듭한 뒤 정말 놀랄 수밖에 없는 헐값으로 돌아왔습니다. 땅값은 740만원에 진행 중이고 건물은 몽땅 1000만원대로 취득 가능하기에 저렴한 가격대로 시골 생활을 원하셨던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부담없이 저렴한 편이지만 앞마당도 확보되어 있고 조용한 소규모 마을 속에 위치하기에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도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에 집중해 주신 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헐값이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둘러볼 물건의 안내 순서는 집 앞으로 이어지는 도로에서 시작해 주택과 토지 순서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 최대 30만원, 유심 변경 시 최대 30만원의 추가 혜택까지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왕복 2차선 도로에서 마을 방면으로 들어온 뒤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입니다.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되어 있고 도로폭은 기본적으로 3m를 유지하기에 차량으로 접근하는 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결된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이동하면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도로에서 집 앞까지 진입로도 확보되어 있고 진입로의 폭도 3m 정도가 되니 마당에 주차를 하는 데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진입로의 옆으로는 정확히 무엇을 뜻하는지 모를 꽤 높은 높이의 석축들이 쌓여 있고 여기에는 도로명 주소판이 놓여 있습니다. 현장에 방문해서 꽤 오랜 시간을 머물렀는데 마을이 전체적으로 조용한 편이라 거주하시는 분들은 많이 만나 뵐 수가 없었고 주택이 위치한 곳도 주변에 자생하거나 식재된 임야에 둘러싸여 있어 다른 공간과 확실하게 분리된 듯한 느낌도 받았습니다. 물건에는 분명히 아쉬운 점도 존재하긴 하지만 가격은 정말 다른 곳과 비교하지 못할 만큼 저렴하게 취득 가능하니 매력적인 현황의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께선 현장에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 주택을 확인해 보면 2층으로 건축된 주택과 생각보다 넓은 마당을 확인할 수 있고 일정 구간까지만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하신 뒤 텃밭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현장에서 조금 더 상세히 확인해 보기 전에 드론 영상을 통해 건물 목록과 전체 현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지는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면적은 141평입니다.
이 정도의 대지 면적이라면 완전히 부족한 면적은 아니기 때문에 거주하는 동안 불편하게 느껴지진 않을 듯하며 다른 각도에서 바라본다면 마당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니 마당의 일부를 텃밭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을 살펴보면 주택과 수많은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하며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기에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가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에 모두 포함된 전체 건물 면적은 277.37제곱미터로 83.9평입니다. 전체 건물 면적이 생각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철거가 필요한 건물도 존재하기에 부분적으로 정리해준다면 대지를 조금 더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 건물 중에서 주택의 순수 면적을 확인해보면 198.37제곱미터로 60평이고 1층의 구조는 시멘트 벽돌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2층은 조적조의 판넬 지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에서 확인해보면 외벽은 치장벽돌 및 몰타리 페인트로 마감되어 있고 창호는 샤시 창호를 사용해 마감했습니다. 대지 경계를 따라 자생한 수목이 상당히 많은 편이라 일정 부분에는 해가 전혀 들어오지 않기에 그늘진 공간은 다소 어둡게 느껴질 듯하니 물건을 취득하신 뒤 부분적으로 정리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다시 현장으로 내려와 확인해보면 정리되지 않은 집기류와 소유자의 물건으로 추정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땐 아무도 만나뵐 수 없었지만 감정평가사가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현재 소유자분께서 직접 거주 중이라 합니다. 그러니 주택 내부와 마당에 소재한 물건들은 소유자분의 물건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 폐기물 처리 비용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습니다. 다시 마당에서 나와 도로 방면을 따라 걸어가면 초반에 설명드린 석축을 지나 또 다른 공간이 이어지는데요. 이곳은 과거에 사용하던 국유지 정식도로로서 도로폭은 조금 좁은 편이지만 이곳에 설치된 담장을 허물고 조금만 관리해 주신다면 마당을 조금 더 넓게 이용할 수 있을 듯하며 지금은 몽땅 4천만 원에 진행 중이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유찰을 기다렸다 2천만 원대로 취득하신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듯합니다. 하지만 해당 물건의 아쉬운 점도 분명히 존재하니 잘 확인하고 취득해야 하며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내용도 뒤편에서 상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 꼭 잘 확인하고 물건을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현장에서 건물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 경계와 주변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주택이 차지하는 면적이 생각보다 넓은 편이라 대지가 조금 좁아 보일 수도 있지만 전체 대지 면적은 466제곱미터로 140.9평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용하는 데 있어 그리 좁게 느껴지진 않을 듯하며 앞마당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니 일정 구간을 텃밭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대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에 포함된 곳이기에 추후 신축을 진행할 때 다른 용도지역에 비해 건폐율과 용적률이 높다는 장점이 있고 일반인 신분으로 취득하는 데 어떠한 문제도 없습니다. 그리고 140평의 대지가 1100만 원에 평가될 만큼 토지가액이 낮은 곳이라 추가적인 토지를 취득하는 데에도 아무런 부담이 없습니다. 물론 현재는 수해 유찰을 거듭하며 폭락했기에 대지는 700만 원에 가져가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해당 물건에는 조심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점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아쉬운 점은 대지 경계를 강조해서 살펴봤을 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촬영된 실제 현황을 보면 집 앞으로 위치한 도로에서 마당까지 모두 연결되는 모습이지만 지적도에 표시된 경계 모습을 확인해보면 지금 출입구로 사용 중인 곳은 국유지 도로와 접하지 않으며 측면으로만 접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국유지 도로와 접하는 것은 맞지만 지적도에만 표시된 도로이기 때문에 실제 출입은 앞토지 소유자와 협의를 거쳐 이곳으로 출입하시는 듯하며 지적도에 표시된 토지 경계는 이러한 모습으로 출입구의 대부분이 막힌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위 토지 통행권이 성립하기에 이곳으로 출입은 막지 못하며 위성지도를 통해 확인해 봤을 때에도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 모습처럼 사용 중이니 앞으로도 별다른 문제는 예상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추후 매도를 진행하려고 할 땐 진입로가 확실하게 확보된 것이 좋으니 앞토지 소유자분과 협의를 거쳐 일정 면적을 분할해서 매수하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리며 토지가액이 낮은 편이지만 서로 간에 양보를 해서 진행하는 것이니 시세와 평균가를 따지기보다는 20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를 지불하는 것이 적당하다 생각됩니다. 물론 확보하지 않더라도 진출입에 별다른 문제가 없으니 어디까지나 선택사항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도로 현황을 확인해보면 마을 입구에서부터 집 앞까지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가 지나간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마을의 입구 방면은 5m에서 6m를 유지하다 집 앞으로 이동하며 3m로 조금씩 좁아집니다. 이제 다시 대지로 돌아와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관련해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전체 건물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실 사항은 없으나 여기에서 두 번째 아쉬운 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2층으로 구성된 주택을 확인해보면 1층의 면적은 35.5평이고 2층은 24.5평으로 전체 연면적 60평으로 이뤄진 건물입니다. 1층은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가 존재하는 허가받은 건물이지만 2층은 증축 신고된 내역이나 별도로 허가를 받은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은 무허가 건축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고 추후 철거 명령이 발하여지거나 양성화를 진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가격으로 취득했다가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 물건을 취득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구조의 경우 1층은 시멘트 벽돌조의 슬라브 지붕이고 2층은 조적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1층의 사용 승인 날은 1990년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2층을 증축한 연도는 정확히 확인할 수 없지만 외부 상태를 보면 꽤 오랜 시간이 지난 것으로 추정되며 한 번에 건축된 건물이 아니라 누수나 균열에 대해서 확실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도 주택으로 사용하던 곳이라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는 물론이고 기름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설비와 전기 또한 모두 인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제시외 건물도 소재하는데요. 2층으로 증축된 주택을 제외하곤 모두 1층과 마당에 소재하며 철파이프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9.6평의 창고와 목조의 썬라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5.4평의 가축, 샤시조의 썬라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2.1평의 다용도실, 철판조의 철판 지붕으로 이뤄진 0.9평의 창고, 경량철골조의 유리지붕으로 이뤄진 3.6평의 계단실, 판넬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뤄진 0.9평의 보일러실, 판넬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뤄진 1평의 외부 변소가 위치하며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기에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취득할 전체 면적은 141평의 대지와 83.9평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북측과 서측은 나무에 둘러싸여 있어 햇살이 들어오지 않지만 남측과 동측으론 별다른 건물이나 수목이 없어 일조량이 좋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전체적인 현황을 확인해봤으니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를 확인하고 머니옥션을 함께 보면서 금액과 요약된 내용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강진, 장흥, 보성, 영암, 목포, 해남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강진군청까진 자차로 10분이 채 걸리지 않을 만큼 가까운 곳입니다. 군청까지 접근성이 좋은 편이라 편의시설을 이용하는 데 부담도 없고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기 그리 불편한 곳도 아니기 때문에 자차를 통해 이동하신다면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자차 없이 찾아오기 좋은 편이 아니라는 점을 알 수 있으니 사실상 자차는 필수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확인해보면 집 주변으로 국도와 지방도가 위치함을 알 수 있고 해당 물건에서 15분 정도만 이동하면 남해고속도로를 이용 가능한 강진무위사 IC에 도착하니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물건지 주위를 보면 걸어서 이용할 만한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걸어서 이동 가능한 거리에 편의시설은 없지만 자차로 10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에 강진군청이 소재하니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분들께선 여기로 이동하시면 되고, 시장과 할인마트를 포함해 웬만한 편의시설은 모두 갖췄고 병원과 약국도 다양한 편이니 실제 거주하는 환경에서 별다른 불편함이 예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 근처에는 국도가 위치하며 국도를 통해 주행하다 마을 방면으로 계속 이동하면 됩니다. 주위는 임야와 농경지가 혼재하는 전형적인 농촌마을로 군데군데 축사도 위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축사 냄새와 농지까지의 거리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집 앞까지 이동하는 주행 영상을 보면 왕복 4차선의 국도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대로 계속 이동하시면 되고, 국도에서 일반 도로로 내려온 뒤 보이는 주유소에서부터 대략 1km 정도만 더 들어가면 됩니다. 마을로 이동하는 도로는 왕복 2차선으로 이루어져 있어 차량으로 접근하기에도 좋고 내비가 집 앞까지 정확히 안내해주니 찾아오시는데 어려움도 없습니다. 그리고 집 앞으로 도착할 때쯤이 되면 처음 시작했던 도로가 보이는데 여기에서 코너를 돌 때 차량이 파손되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입하면 해당 물건지에 도착합니다. 전체적인 마을 현황을 보면 규모가 그리 크지 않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마을 내부에 빈집도 제법 있었습니다. 그리고 길 하나 건너편에 위치한 건물은 축사가 아닌 농수산물을 이용한 식품 제조업장으로 별다른 소음이나 냄새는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거주 환경에서 크게 아쉬운 점은 없는 듯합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경계고요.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조금 밀린 모습인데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대지 경계 내의 모든 건물이 건축되어 있음을 알 수 있고 지적도에 표시된 국유지 도로와 측면이 접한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 타경 5233 관련 물건 번호 2번이고요. 소재지는 전라남도 강진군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11월 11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광주지방법원 장흥지원에서 진행되며 처음 평가된 감정가격은 6,800만 원이고 현재는 수회 유찰을 거듭하며 4,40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내용을 포함하고 있으니 추가적으로 유찰되길 기다렸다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물건 현황표를 보면 한 필지의 대지와 수많은 건물이 표시되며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입니다.
한 필지의 대지는 1,100만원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740만원으로 평당 52,000원에 진행 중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이 포함된 건물 가격은 6,100만원에 평가됐으나 수회 유찰을 거듭하며 3,900만원으로 평당 47만원에 진행 중입니다. 현재는 두 번 유찰된 상태지만 1회 유찰 시마다 20%밖에 낮아지지 않아 금액차가 큰 편은 아니라 생각됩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반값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렸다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군청까지 10분 정도면 이동 가능하고 남해고속도로까지도 15분이면 도착하니 타 지역으로 접근하기에도 좋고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2층 공간이 허가받지 않고 증축된 것으로 추정되기에 취득 후 이행강제금이나 철거 명령이 발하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최소 1,000만 원이나 2천만 원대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이용 중인 진입로는 타인 토지를 경유해 출입하는 상태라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토지 소유자와 협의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추가 취득도 고려해야 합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보면 해당 물건은 전라남도 강진군에 위치하며 주변은 주택 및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농촌마을로서 주위 환경은 보통이고 차량 출입 가능하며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시대입니다. 대지는 부정형의 평지로서 단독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를 포함해 난방과 전기설비 또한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면 아무런 내용이 적혀있지 않은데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며 지상에 소재하는 모든 건물들이 소유자분의 건물입니다. 그러니 별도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목록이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보면 1990년 8월 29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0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60만 명이 선택하고 983억 이상의 혜택을 지급한 인터넷 통신의 선두주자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엄청난 혜택을 만나보세요. 365일 오전 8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상담 가능하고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3년마다 놓치고 계셨던 엄청난 혜택들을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